마음의 병에 대한 치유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괄호 안에 나를 넣어서 기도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대로 자녀의 이름이나 남편, 부모, 친구, 이웃 등 기도가 필요한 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낭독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병에 대한 치유 기도문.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지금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들으시고 나의 마음의 병을 보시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원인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언제부터 있었는지 찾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랫동안 무거운 짐으로 눌리지 않기를 원하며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꽁꽁 싸매고 감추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빛이 되시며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믿으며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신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의 욕구를 절제하고 몸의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의 정체성과 존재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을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에게 속하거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욕구대로 따르는 본질상 죄된 자녀에서 해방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또 내가 단지 죄사함을 받고 구원만 얻었을 뿐 하나님 아버지와 아무 관계도 없는 것처럼 매일매일 스스로 혼자서 열심히 살아가기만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로 예수님 안에 살기로 결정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자기 자신의 생각과 감정대로 결정하거나 움직이지 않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바랍니다. 내가 지혜를 구하고 용기 있게 결정하며 행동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심을 믿습니다. 매일 여호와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따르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임을 고백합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나를 사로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앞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빠져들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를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감정이 이끄는 대로 말을 하거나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무시하거나 다른 중독으로 회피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이며 의롭게 되었으며 모든 죄를 용서받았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 보내지기로 결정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사랑받기에 마땅한 한 인간으로 하나님이 세우셔서 승리하게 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선한 일의 몸으로 물질로 기도로 동참하며 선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한 가지씩 작은 것부터 이 땅에 나타내는 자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사로잡고 있는 모든 우울, 불안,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수치심, 거절감, 어려움과 죽음의 영아, 나의 영혼 육으로부터 영원히 떠나갈지어다. 내가 죄의 용서함을 받은 거룩한 자로 더 이상 너희 더러운 악에게 묶이지 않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확신하며 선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지켜 보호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모든 상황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미래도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항상 기쁨과 승리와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문은 손기철 장로님의 왕의 기도 책에 있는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찬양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찬양의 기도를 합니다. 시편 9편 2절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역대상 16장 36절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시편 21편 13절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시편 100편 33절 내가 평생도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111편 10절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시편 147편 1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7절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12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예레미야 20장 13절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누가복음 18장 43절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누가복음 19장 37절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음은 다윗의 시 시편 18편을 기본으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기도드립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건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방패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산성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은 나의 찬송을 받으실 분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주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외치니 하나님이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의 귀에 들렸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실 때에 그 발 아래는 짙은 구름이 깔려 있고 구름을 타고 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으시는 하나님은 어둠을 장막 삼아 두르시고 빗방울을 머금은 먹구름과 짙은 구름으로 둘러서 장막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광채가 빛나고 짙은 구름이 불꽃이 되면서 우박이 쏟아지고 벼락이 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움켜잡아 주시고 깊은 물에서 나를 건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나보다 더 강한 원수들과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내가 재난당할 때에 원수들이 내게 덤볐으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내가 의지할 분이 되어 주셨습니다. 나를 사랑해 주시는 여호와께서 나를 넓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나를 살려주셨으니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상을 내려주시고 손이 깨끗하다고 하여 주님께서 내게 보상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신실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간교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절묘하심을 보이시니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 여호와는 연약한 백성을 구해주시고 교만한 눈을 낮추시며 내 등불이 되셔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용기를 북돋워 주시며 나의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발을 사슴처럼 빠르게 하시고 나를 안전하게 높은 곳에 세워주시며 싸우는 법을 가르쳐 주시니 나의 팔이 강한 활을 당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를 지키시는 방패를 나의 손에 들려주셨고 오른손으로 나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며 보살펴 주시니 나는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모든 승리의 영광이 주 하나님께 있으며 그런 하나님을 높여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싸우러 나갈 용기를 불러일으켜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선 자들을 나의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원수들이 내 앞에서 등을 보이고 도망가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완전히 무찌르게 하셨습니다.
승리는 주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반역하는 백성에게서 나를 구해주시고 나를 지켜주셔서 많은 민족을 다스리게 하시니 내가 모르는 백성까지 나를 섬깁니다. 내게 복종하고 굴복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나의 반석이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높여라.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보다 나를 더욱 높이셔서 포악한 자들에게서도 나를 건져주신 주님, 많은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은 손수 세우신 왕에게 큰 승리를 안겨주신 분입니다. 손수 기름 부어 세우신 다윗과 자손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영원 무궁하도록 베푸시는 분입니다. 진심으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내게도 다윗에게 일하신 것처럼 나의 대적자들에게서 막아주시고 싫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며 당당하게 일어서도록 도우실 것을 바라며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선 중보기도 팀이 있을 때 또는 개인이 집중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을 받아 기도할 때 이용할 수 있는 중보기도 방법으로 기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는 자료는 예수 제자 훈련학교에서 DTS라는 훈련을 받을 때 했던 방법이며 제가 교회에서 팀을 모아 수년간 해온 방식의 자료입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 나눔의 시간도 있어서 90분 이상 걸리지만 혼자 순서대로 하면 응답되는 내용에 따라 시간은 조절하면 되는 분량입니다. 오늘은 방법을 설명하며 간단하게 예를 들어 하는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기도는 예시로 보여드리거나 제가 간략하게 기도하는 표본을 보여드리는 것이며 실제로 할 때는 팀원이 함께 또는 혼자 소리내며 더 길게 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중보기도를 위한 순서. 중보기도를 리더하는 사람이 모든 순서를 따라 진행합니다. 팀이나 혼자 중보기도를 시작하면 찬송을 부르고 사도신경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지시나 기도의 확신을 주실 수 있도록 성경을 펼쳐놓고 기도하십시오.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1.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고 계신 중보사역에 우리를 동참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말씀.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중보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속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다스림의 권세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도자 되시어서 길과 진리, 빛을 보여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 우리 속에 고백하지 않은 숨어있는 죄가 있는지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도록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되도록 고백하십시오. 시편 66편 18절 말씀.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우리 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나는 죄에 대해 고백하는 회개 기도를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따르려고 했지만 마음 깊이 읽지 못하고 눈으로 보고 입술로만 중얼거리며 읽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가족에게 감사의 마음보다 잘못한 것을 지적하고 잔소리를 해서 불편하게 했습니다. 주님께 긍휼의 마음을 구합니다. 조금 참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셔서 문자로라도 사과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마음도 풀어주시기 바라며 기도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다가도 어느 순간 세상으로 향해 있는 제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활을 했던 것들 십자가에 내려놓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능력이 없이는 진실로 기도할 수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님께서 우리 중보 기도를 이끌어 가시도록 성령 임재와 성령 충만, 성령의 능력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어느 부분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지 알게 하셔서 합심해서 기도하여 응답받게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중에 떠오르는 단어, 기도할 제목이 있으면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4. 기도를 방해하려는 사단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을 대적하십시오. 대적할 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이름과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으로 대적하십시오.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시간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을 대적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아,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굴복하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방해하지 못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우리가 승리를 거둔 것을 알면 떠나가라. 기도하다가 개인적인 걱정이나 생각이 들게 해서 기도를 집중하지 못하고 방해하는 악한 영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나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것이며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올려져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다. 악한 마귀 사단은 근처에 얼씬도 못할 것이며 만약 기도의 자리에 오면 결박되어 아무것도 못할 것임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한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 무엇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겠다고 느끼는 우리의 생각과 소원, 그리고 기도의 부담감이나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은 일단 내려놓으십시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마음을 부어주시기 원합니다. 조용히 집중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 지식이나 지혜, 예정된 사역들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을 알려주시면 그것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듣겠습니다. 6. 기대를 가지고 조용히 기다리십시오. 그러고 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 또는 떠오르는 것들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말하십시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조용히 집중하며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물으며 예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제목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특별한 기도가 필요한지 마음에 떠오르는 기도 제목을 기도 노트에 적어 놓습니다. 특별히 팀으로 기도할 때에는 각자가 받은 내용을 팀에서 나눈 후 인도자가 기도 제목을 받아서 적고 분류하고 정리하며 종합하여 비슷한 내용은 한 제목으로 묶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관련해서 나왔으면 교회, 계획된 행사의 안전, 두 번째 목회자, 건강과 가정의 평안, 나라, 사회적 갈등 해소 등등 정리된 내용을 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가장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기도를 한 후에 기도를 하면서 다시 추가해야 하는 기도 제목이 있으면 나누겠습니다. 추가된 제목으로 다시 한번 통성 기도를 하겠습니다. 위에서 기도하다가 또 주시는 기도 제목이 있으면 다시 정리해서 기도를 더 할 수 있습니다. 7. 팀으로 기도할 때 개인적인 문제를 팀에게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때도 돌아가며 기도 제목을 내놓으면 인도자가 정리해서 알려주고 한 번 더 통성 기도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할 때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더하거나 멈출 수도 있습니다. 8. 하나님께서 다른 기도 내용을 주시지 않을 때에는 기도를 멈추고 그 일을 성취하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기도를 마치십시오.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중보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이 자료는 예수전도단 훈련 중 받은 중보기도 원칙에서 참고했습니다.